이 지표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어, 석회 유황이라든가 석회의 칼슘은 흡수되지 않는 칼슘이라는 거예요. 흡수되지 않고 땅에서의 역할, 즉 pH를 교정하는 정도의 역할만 하는 거고요. 아무리 충분하게 공급을 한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과일 쪽에 혹은 신초 쪽에 칼슘 결핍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거는 칼슘의 고유한 이동성의 특성 때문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농사백단입니다. 어, 저희 지금 블루베리 관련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었어요. 최근에 이제 블루베리가 뭐 좀 각광을 받는 추세인 것 같아서 블루베리의 생육이라든가 영양관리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블루베리를 굉장히 체계적으로 지금 칼륨까지 설명을 드렸고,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칼슘, 뭐 황, 뭐 알루미늄 독성 이런 쪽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이제 칼슘 쪽의 역할인데요. 이제 칼슘이 작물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저희가 누누이 너무 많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뭐 좀 이제 과일 쪽의 경화라든가 과일 쪽의 저장성이라든가 뭐 좀 이제 저항성, 병에 대한 저항성 뭐 그런 쪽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었고, 칼슘 또한 어, 블루베리를 포함한 모든 원예 작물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되는 다량 원소였죠. 그러니까 작물들이 흡수하는, 그러니까 블루베리를 포함한 작물들이 흡수하는 uptake라는 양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uptake라는 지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과일 쪽에 전류되는 양 말고 어, 나무 전체가 흡수하는 양 자체로 봤을 때는 어, 대부분의 작물들은 이제 칼륨이 일 등, 그다음 질소가 이 등, 그다음 이제 칼슘이 삼 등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양이 공급이 되어야 되는 양분입니다. 뭐 그 정도만 일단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부분 보시면 이제 뭐 칼슘 같은 경우가 세포벽을 좀 단단하게 한다, 그리고 이제 세포 분열도 촉진할 수 있다, 뭐 전분 합성에도 관여를 하고, 뭐 질산태질 흡수에도 도움이 되고, 근데 뭐 이런 내용들은 저희가 많은 영상에서 이미 다 다뤘으니까요. 좀 이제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칼슘은 물관으로만 흡수가 되는 양분이죠. 물관으로만 흡수가 되는 양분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제 어, 잎으로만 집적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전류가 안 된다라는 거죠. 결국에 물관으로만 흡수가 된다라는 얘기는 물을 통해서 양분, 칼슘이 이제 이동을 한다는 얘기고요. 이제 물 같은 경우는 증산작용을 통해서 증산압이 강한 부위에 물이 좀 많이 몰리겠죠. 그러니까 증산이 많이 일어나는 잎과 증산이 적게 일어나는 과일을 비교한다면 당연히, 당연히 물 같은 경우는 잎 쪽으로, 과일보다 잎 쪽으로 많이 몰릴 테니까 물에 녹아있는 칼슘 자체도 잎으로 훨씬 더 많이 흡수가 집적이 되고 과일 쪽으로는 많이 분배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물관으로만 이동하기 때문에 다른 양분과 다르게 어, 잎에 있던 칼슘이라는 양분은 과일 쪽으로 재전류가 되지 않는다라는 게 칼슘의 이동성의 특성이었으니까 이 부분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칼슘이 어, 작물 내부에서 이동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라는 거. 느린 이유는 물과 함께 물관으로만 이동을 하니까, 에너지를 쓸 수가 없는 죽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 물관으로만 이동을 하니까 굉장히 속도가 느렸고요.
그리고 결국 최종 도착지 자체는 과일 쪽이 아니라 잎 쪽이다. 그리고 최종 도착지인 잎에서 과일 쪽으로 질소 같은 경우는 이동을 할 수 있지만 다른 양분들은 이동할 수 있지만 칼슘 같은 경우는 이동을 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 칼슘의 이동상의 특징이었어요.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과일류의 작물들은 칼슘을 엽면 시비할 필요성이 굉장히 큰 거죠. 왜냐하면 엽면 시비를 안 하게 되면은 어, 칼슘 결핍이 굉장히 크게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권부로 칼슘을 충분하게 공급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나무가 먹는 양을 기준으로 했을 땐 칼슘은 한 삼 등 정도 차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만큼 많이 넣어줘야 되니까 근권부로 칼슘을 주기적으로 공급을 해야 합니다만, 아무리 충분하게 공급을 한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과일 쪽에 혹은 신초 쪽에 칼슘 결핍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거는 칼슘의 고유한 이동성의 특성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칼슘은 정리하면은 관주 혹은 토경으로 충분한 양의 공급이 토경, 어, 뿌리 쪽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 엽면 시비도 반드시 병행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장성에 연관이 되어져 있고 잎 쪽은 한 영 점 이에서 영 점 칠 퍼센트의 칼슘이 충분하게 도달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칼슘 결핍 증상은 대부분 신초 쪽에서 나타나죠. 그래서 팁번 증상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팁번 증상 외에도 조직이 좀 뒤틀린다거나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칼슘의 역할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칼슘을 처리하지 않은 곳과 처리한 파랑색 부분을 비교해 보시면 경도 자체도 좋아지고 있고요. 저장 중에 양분, 저장 중에 무게 감소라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있습니다. 이것도 저장성이랑 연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저장성이랑 연관이 된다라고만 해석을 하면 너무 일 차, 일차원적인 것 같고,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저장 중에 무게가 감소한다라는 건 결국에 생체중의 감소율이 적다라는 거고요. 생체중의 감소율이 적다라는 건 수확량이 늘었다는 지표와 정확하게 연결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십 톤 수확을 했는데 칼슘을 안 치게 되면은 십 톤이 팔 때는 팔 톤 되어 있는 거고요. 칼슘을 치게 되면 십 톤이 구 점 오 톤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결국에 수확량이 는다는 것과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밑에 이 그래프 지표는 뒤에 알루미늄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다루도록 할 텐데, 블루베리가 결국에는 저번 시간에 저희가 배웠었죠. 이알엠이라는 그 근균이랑 공생을 한다고. 그래서 이알엠을 통해서 양분 흡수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라는 걸 배웠는데, 그렇다 보니까 블루베리는 약산성 토양에서 생육이 굉장히 선호가 되죠. 근데 약산성 토양에서 생육하게 되면은 어, 미량 원소 중에 특히나 알루미늄 같은 경우가 굉장히 침출이 잘 됩니다. 알루미늄이 침출이 잘 되면은 블루베리가 어쩔 수 없이 알루미늄을 좀 흡수하게 될 수 있는 환경에 노출이 되고요. 그렇다 보면 알루미늄 독성이 좀 유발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블루베리 쪽의 알루미늄 독성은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약산 산성 토양에서 생육이 되니까 산성 토양일수록 알루미늄이 많이 공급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적인 조건에 처해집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독성을 좀 저희가 완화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완화할 때 칼슘이 도움이 된다라는 그래프고요. 이 그래프는 제가 알루미늄 독성을 설명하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농가분들 이제 만나거나 세미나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칼슘 공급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설명을 많이 드려요. 그러니까 엽면 시비만 하는 것도 답이 아니고 근권부에 칼슘을 공급하는 것도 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근권부의 칼슘은 이른 시기에 굉장히 많은 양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양이 주기적으로 공급이 되어야 되는 거고요. 그 외에 또 이제 엽면 시비가 반드시 병행이 돼야 된다라는 건데, 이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칼슘 어떻게 공급하세요? 라고 여쭤보면은 칼슘 공급을 안 하시는 분이 없다라고 합니다. 근데 첫 번째 어, 그룹에서는 엽면 시비로 칼슘을 공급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엽면 시비로만 칼슘을 공급하게 되면은 당연히 세 번째로 많이 들어가야 되는, 칼륨 질소 다음으로 세 번째로 많이 들어가야 되는 칼슘의 절대적인 공급량을 우리가 충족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전 봐요. 그래서 엽면 시비만 칼슘 공급하는 건 틀린 방법이고요. 두 번째 이제 계통에서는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이제 뭐 석회를 줬다, 혹은 뭐 황산칼슘을 줬다, 뭐 탄산칼슘을 줬다, 소석회 줬다, 생석회 줬다, 이런 말씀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분들 보라고 만든 자료입니다. 이 회색은 아무것도 안 준 거고요. 칼슘 아무것도 안 준 거고요. 회색은 마찬가지로 칼슘 아무것도 안 준 거고요. 이 연한 파랑색, 연한 하늘색 같은 경우에는 집섬이라고 써있죠. 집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보통 석회 유황이라고 불러요. 예, 황산석회, 황산칼슘이라고 부르고요. 이 진한 파랑색 같은 경우는 이제 라임이라고 써있는데요. 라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석회라고 부르는 어, 물질입니다. 그럼 이제 석회 줬을 때랑 석회 유황 줬을 때랑 아무것도 안 줬을 때 보면은 이제 당연히 땅에 있는 칼슘의 양은 어, 석회도 그렇고 석회 유황도 그렇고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땅에 있는 칼슘의 양은 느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땅에 있는 칼슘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제대로 블루베리라는 나무로 들어가냐라는 부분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잎에 있는 칼슘의 양을 조사하면은 아무 차이가, 유의미한 차이가 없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지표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어, 석회 유황이라든가 석회의 칼슘은 흡수되지 않는 칼슘이라는 거예요. 흡수되지 않고 땅에서의 역할, 즉 pH를 교정하는 정도의 역할만 하는 거고요. 그 외에 이제 나무로 흡수해가지고 저희가 아까 봤었던 뭐 물질 대사도 담당하고 세포 분열에도 관여하고 세포 벽도 튼튼하게 하고 병도 덜 오게 하고 저장성도 좋아지게 하고 요런 역할은 석회 유황이랑 석회가 담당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석회 유황이랑 석회는 그냥 pH 교정 용도로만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블루베리라는 작물이 많이 먹어야 되는 칼슘은 석회나 석회 유황으로 공급할 수 없다라는 거를 이 그래프로 다시 한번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 그래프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데요. 이 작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개화되고 나서 작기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어, 과일의 무게는 크게 증가하게 되죠. 저희가 저, 저번 시간에 봤었죠. 뭐 일 차 세포 분열기, 이 차 약간 지연기, 뭐 삼 차 세포의 뭐 비대기 뭐 이런 식으로 봐가지고 일 차 때 질소를 굉장히 많이 넣어줘야 되고 삼 차 때는 질소도 많이 넣어줘야 되지만 칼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소는 어, 꽃이 피고 나서 바로 끊는 게 아니라 꽃이 피고 나서 개화 후에 한 삼십 일 동안은 질소를 충분하게 공급해야 됩니다. 뭐 이런 영상을 충분하게 보셨을 것 같은데 그 시기랑 맞춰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 시기에 이제 칼슘의 함량 자체는 크게 떨어지고 있어요. 네, 칼슘 함량이 떨어지는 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과일의 무게 자체가 커지니까 과일 속에 있는 칼슘 함량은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밀도가 낮아진다라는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작기가 진행되면서 어, 과일의 무게, 과중이 증가하는 동시에 지상부의 생육이 발달하게 됩니다. 잎도 커지게 되고 잎도 많아지게 되죠. 근데 칼슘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과일 쪽으로 집적되는 비율보다 잎 쪽으로 집적되는 비율이 훨씬 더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과일이 커지면서 잎도 많아지고 잎도 커지니까 칼슘은 과일 쪽으로 갈 수가 없고 잎 쪽으로 많이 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과일 자체도 커지지만 잎 쪽으로도 칼슘이 많이 뺏기기 때문에 어, 칼슘의 과일 내 농도는 꾸준하게 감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저는 강조하고 싶은 게 결국에 엽면 시비예요. 그러니까 칼슘 같은 경우는 토경으로, 어, 토양으로 관주를 통해서건 토양 살포를 통해서건 이른 시기에 굉장히 많은 양이 공급이 되어야 되는 거 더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이 부분은 그리고 석회나 석회 유황으로 대체되지 않는 것도 저희가 같이 봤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저희가 깨달아야 되는 거는 어, 작기가 진행되면서 과일 내 칼슘의 함량은 감소할 수밖에 없구나. 감소할 수밖에 없는 이유 두 가지는 과일이 커지고 잎도 커지니까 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그럼 요때 칼슘 결핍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칼슘 결핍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엽면 시비를 해야 한다라는 거고요. 이제 엽면 시비 부분을 보기 전에 좀 자세하게 이런 기작들을 이제 설명을 한 건데요. 이제 칼슘이 어, 결합한 양상, 양상입니다. 세포벽과 세포벽을 연결해준 이런 펙틴 결합, 이런 펙틴 결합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고요. 이제 과일 쪽으로 칼슘이 들어가는 거, 우리 잎 쪽으로 칼슘이 들어가는 거 설명을 했는데, 칼슘 같은 경우는 물관으로만 이동을 하고요. 자일렘이라는 물관으로만 이동을 하고, transpiration이라는 그 증산작용을 통해서만 물관에 물이 이동할 수 있고요. 그럼 이제 증산작용이 어디서 많이 일어나냐? 여기는 네 가지, 네 개의 화살표가 그려져 있고, 잎 쪽엔 네 개의 화살표가 그려져 있고, 과일 쪽엔 한 개의 화살표가 그려져 있죠. 그리고 유과 쪽에는 두 개의 화살표가 그려져 있고요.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저희가 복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부분은 잎 쪽으로 간다. 네, 대부분은 잎 쪽으로 가고 과일 쪽으로는 대부분 가지 않는다라는 거니까 과일 쪽에 칼슘 결핍이 야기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는 육아기일 때랑 좀 성숙한 뭐 성과기일 때를 비교를 해보면, 육아기일 땐 잎도 작으니까 조금 증산압이 잎 쪽에 적게 걸려가지고 많이, 그래도 적지 않은 양이 어, 칼슘이 육아로 이동할 수 있는데, 성과기가 되면은 과일이 커진 것만큼 잎도 커지니까 증산압의 차이가 더욱더 벌어지게 되고요. 잎과 성과의 증산압의 차이가 더욱더 벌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성과 쪽으로는 칼슘이 더욱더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 들어갈 수 없으니까 결국에 이 시기에 엽면 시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어, 시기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어느 정도 육아기 이전에는, 뭐 육아기 이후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육아기 이전에는 근건부로 칼슘이 굉장히 다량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육아기 이후부터는 근건부로 칼슘이 다량 들어감과 동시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엽면 시비를 시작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것도 안 준 거고요. 이제 질산칼슘, 카르복시칼슘, 뭐 여러 종류의 이제 칼슘을 엽면 시비한 겁니다. 예, 여기 이제 질산칼슘 같은 경우는 토양으로 공급한 거고요. 나머지 애들은 엽면 시비를 병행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안 줬고요. 질산칼슘을 토경으로만 줬고, 토양으로만 줬고, 이 친구들은 질산칼슘을 토경으로 줌과 동시에 추가적으로 이 친구들을 엽면 시비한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블루베리의 무게 그리고 블루베리의 경도 정도를 측정을 한 건데요. 당연히 엽면 시비를 병행한 이쪽이 아무것도 안 준 것보다, 그리고 어, 땅으로만 칼슘을 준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엽면 시비랑 땅으로 주는 칼슘을 비교한 게 아닙니다. 이 친구들은 엽면 시비라고 적어놓긴 했지만 엽면 시비와 땅으로 준 칼슘을 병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병행하는 게 제일 효율적으로 블루베리의 무게도 증가하고 있고 블루베리의 경도도 증가하고 있다 정도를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칼슘 얘기를 다 하려고 했는데요. 다음 시간으로 조금 이제 조금 이제 미뤄가지고 얘기하도록 하고, 어쨌건 이 부분에서 어, 꼭 깨달아 주셔야 되는 거는 칼슘의 역할이라든가 칼슘의 기작보다는 칼슘은 병행해야 된다라는 거죠. 칼슘은 근건부로도 충분하게 공급해야 하고, 그리고 엽면 시비로도 공급을 해야지, 병행을 해야지 블루베리의 수확량도 증가하고 블루베리의 저장성도 좋아진다라는 거. 예, 그리고 근건부에 공급하는 칼슘 형태는 반드시 석회나 석회유황은 안 된다라는 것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칼슘 영상으로 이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